자, 똑같아요. 십일자 뼈는 똑같이 자르고
끝이 안 해도 돼요? 앞다리는?
터치해야지.
아, 아, 피고 하셔서.
근데 난 여기를 피고 한단 말이야. 왜냐면 이거 이 상태로 하면은 얘네가 이러고 있잖아.
네, 그렇죠.
그거보다 이러고보다 이렇게 해서 벌려놓고 하면 좋아.
아,
여기 보면 날개살이라고 왜 우리 항상 이렇게 놓잖아.
네, 네.
털이 항상 여기에 있어.
아, 그 접힌 부분.
여기, 여기 끝에.
네.
여기 끝에가 어려워. 그래서 이렇게 한번 하고 이쪽에 또 손목뼈 올리고,
어, 지영아, 고맙다.
자, 반 가르는데 기준이 뭐냐면은 양쪽이랑 똑같이 소자 두 개를 뺀다고 생각하면 돼. 여기도 마찬가지로. 그리고 여기 보면 흰 뼈가 있어.
네.
흰 뼈를 타고 칼날이 아니고 칼 등으로 이렇게 쭉 내려가면 돼. 그러면은 안 긁고 뼈를 안 긁어. 그러면 아까 반대쪽에 잘랐던 데가 있으니까 되고, 여기도 힘으로 할 거 아니고 그냥 뼈 타고서 지나만 가면 돼. 여기 이렇게 요 모양대로. 그리고 제끼면 이렇게 벗겨집니다. 그리고 관절은 반대로 이렇게 돌리면 빠지고.
어,
아, 뜨거워! 자, 여기다가 놓고 칼 놓고 칼 놓고 비틀면 되는 거야. 그냥. 비틀면 두 개가 되는 거야. 그럼 요렇게 뼈 하나, 요렇게 하나, 발가락 요렇게 하면 소자 두 개가 나오는 거야.
아, 네.
왜 반으로 나누는지 알겠지? 이거를 한쪽에 치우치면 한쪽은 소자가 못 나가는 거야.
아, 잘 잘라, 잘 잘라야겠네요.
그러니까 내가 반을 가르라고 하는 거야.
음,
그리고 이 터진 걸 기준으로 잡자면은, 자, 새끼손가락 올리고, 자, 큰 뼈가 난 항상 위에 올라가고 밑에 발가락 한 다음에 뼈를 놓고 이 사이에 고기를 올릴 거야. 그러니까 중간에 해야 돼. 이 상태에서 영 점 맞추고, 자, 바, 방금 터진 걸로 설명할게요. 자, 옆에 하고, 원래 이, 이 모양이 되면은 그냥 여기 자연스럽게 자르면 되는데, 이 모양이 나왔으면 이 모양 그대로 해야 돼. 그러니까 여기서 맞춰서 그냥 모양 딱 나오고. 서 있으면 조금 더 하고. 자, 여기서 잡, 잡살을 십칠 맞춰 나는 거야.
십칠이요.
근데 이 고기 크기에 따라 틀려. <clears throat>
지금 좀 작아서 십칠로 하신 거예요?
아니, 그냥 적당한 크기여서. 여기서 써도 되는데 잡살 뽑아서, 왜냐면 우리가 대짜가 칠백이잖아. 그럼 삼백오십짜리가 두 개가 나와.
예,
그치?
예, 그렇죠.
계산상으로 봤을 때. 그럼 그게 정량인 거야. 근데 우리가 소자는 삼백팔십이잖아.
그렇죠.
그러니까 십칠, 십팔을 해서 이 고기를 썰어서 이렇게 올려서 한번 딱 눌러주면 돼요. 어디야? 깨가 없네? 깨 하나만 더. 왜냐면 요거는 단품이기 때문에.